여러분은 스스로가 잘하는 게 뭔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있으신가요? 적어도 이건 내가 남들보다 못하진 않아 라고 생각되는 뭔가가 있다면 그것도 좋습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부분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일까요? 자신의 인생 중대사를 결정할 때, 하물며 진로를 결정하는 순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용하다 하는 점집 사주 카페입니다. 처음 본 그분에게 앞으로 내가 뭘 하면 좋을지, 나는 뭘 잘하는 사람인지를 묻는 거죠. 한때 저도 사주 참 자주 보러 갔던 입장에서 <laughs> 그랬던 이유는 뭔가 확신을 가지고 싶었던 마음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이 사람이 해주는 몇 가지 말에 내 인생의 선택을 맡기는 기분이 찝찝했던 것 같아요. 내 삶을 내가 너무 무책임하게 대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중대사들이 얼마나 많이 펼쳐질 텐데 그때마다 거금내면서 그분 말 한마디 한마디에 의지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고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정작 타인이 알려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칭찬을 받는 경우, 그때서야 아, 내가 이런 면이 있었나 하고 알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작 나는 날 잘 모르는데 희한한 게 내가 제3자의 눈으로 누군가를 보면 어? 이 사람 이런 거 좀 잘하네? 이런 부분이 오히려 더 쉽게 캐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얘기를 종종 하고는 하는데 매번 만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는 없죠. 다시 말해서 이런 칭찬이라는 것을 타인에게 늘 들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저는요, 누가 칭찬을 해주면 정말 이게 내가 잘해서 받은 칭찬인지 아니면 그냥 인사치레인지 가늠하는 생각쟁이라서 더 어렵더라고요. 저는 여태 들어왔던 칭찬도 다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뭘 잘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새롭게 하나씩 알아가고 경험으로 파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야 남들이 해주는 한마디 한마디에 나라는 사람을 정의한다거나 좌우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았고, 칭찬으로 정말 설명될 수 있는 사람인가 라고 하기엔 얼마나 더 복잡하고 촘촘한지 본인이 더 잘 알잖아요. 내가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 정말 잘할 수 있는 일을 믿고 시작해 볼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별안간 덕질에 빠진 게 정말 엉뚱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는 오히려 그 시기에 덕질을 해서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전적으로 몰입할 때 가장 본질적이고 본연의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내가 그냥 행복하고 즐겁잖아요.
그게 주는 힘이 크더라고요. 저절로 긍정적인 동기부여도 되고요. 그러다 보면 자존감을 키우는 시간이 되기에도 너무 좋은 조건이죠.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가능하다라고 말하기에는 자신의 강점을 스스로 찾을 수 있다라는 자체는 정말 쉽지 않은 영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런 역량이 있어야 되겠구나라고 느꼈던 것은 스스로를 제3자처럼 객관적으로 볼 줄 아는 역량, 그리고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이고 별것 아닌 것을 특별하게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는 관점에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타고나는 것만은 아니고요. 이 또한 꾸준하게 노력하다 보면 누구나 가능한 역량인 것도 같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과정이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는 것과 너무나 많은 연관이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저 또한 이 시간을 통해서 무엇보다 달라진 건 제가 저를 믿어주는 힘, 바로 자존감이 많이 달라졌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제가 콘서트를 다녀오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깨닫고 또 저에게 부족했던 솔직한 감정 표현을 해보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잖아요. 제가 다녀온 이후로도 얼마나 덕심이 활활 타올랐겠어요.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서 막 그 와중에 안 봤던 컨텐츠가 또 있으면 그걸 또 탈탈 다 털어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 중에 유독 특별했던 컨텐츠가 있었어요. 그분이 직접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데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에 대해서 직접 기획, 촬영, 편집까지 다 혼자 하는 자체 가내 수공업 컨텐츠인 거예요. 근데 이런 형식을 여러 번 보다 보니까 제가 느꼈던 게, 아, 사소한 순간마다 그 컨텐츠 너머에 있는 제작자의 진솔한 모습이 보이는구나 라는 거였어요. 그 사람의 감성, 마인드, 어떤 취향인지, 평소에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이런 것까지도 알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심지어 성격까지도 직간접적으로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느끼는 차이가 개인마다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좀 그렇게 많은 것들을 발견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채널의 컨텐츠들도 제 1인 제작인 입장에서 비슷하게 여겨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는데, 여러분이 들으시는 게 단순히 목소리나 이런 말, 내용이 아니라 되게 다양한 지점에서 저의 감성들과 저라는 사람을 아마 파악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알아왔던 것과는 좀 다르게, 그리고 더 깊이 있게 인간적으로 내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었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물론 누굴 좋아하는 마음이 그런 모습일 수도 있지만 제가 발견한 건 저는 오히려 그런 마음만으로 바라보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여기서 어떤 효과를 썼는지, 왜 이걸 여기서 보여주는지, 말을 어떤 식으로 구사하는지, 배경음악을 언제 어디에서 쓰고 있는지 되게 진짜 콘텐츠 기획자인 입장으로 <laughs> 제가 막 엄청나게 파악하고 뜯어보는데, 이런 역량이 어떻게 좀 표현을 하면 되게 분석적인 거고 어떻게 표현하면 되게 집요한 <laughs> 모습이에요. 근데 이런 특징을 사람을 이해하고 내면의 깊이를 파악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는 엄청난 장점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관점으로서의 변화가 이루어진 거예요. 심리학이라는 것에 관심은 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사람들에게는 늘 관심사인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정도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 계속 MBTI가 워낙 핫하잖아요. 아름아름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설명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거구나. 유튜브도 몇 번 보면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제가 조금 더 어떤 식으로 이해를 했냐면 제 주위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지에 따라서 아, 이게 I의 영향이구나. 아, 이게 F, T, S, N, J, P 이거의 영향이구나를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보편적인 누구나의 관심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저도 보편적인 정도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걸 어떤 식으로 대하고 있지? 여기에 몰입하고 있는 저를 한번 좀 객관적으로 한 번씩 들여다봤었는데, 그러다 보면 그게 남다르게 독특한 구석이 있네? 내가 조금 다르게 하는 게 있네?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거든요. 어느 순간 특별하구나 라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확실히 모든 게 이전과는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사교하고 친밀이라는 단어가 되게 비슷하게 쓰이고는 있지만 엄연히 다르다는 거 알고 계세요? 사교는 다양한 사람들을 알아가는 것이라면 친밀은 좁지만 굉장히 딥하게 사람을 아는 것에 목적이 있거든요. 이 사교와 친밀이 하나의 재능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걸 강점 교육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저 스스로도 아, 나는 사람을 좋아하지만 친밀하게 가는 목적을 선호하는구나. 그리고 그게 가능한 상황일 때 확실히 내가 재미도 느끼고 잘 할 수도 있는 거구나 하고요. 그때 당시에도 여전히 누군가를 많이 만나고 있지는 않았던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자칫 부정적인 편견이나 굳이 거리를 두고 대할 필요가 없는 좋아하는 그 대상 덕분에 저에게 내재되어 있었던 사람 지향적인 어떤 본질이 아주 적절하게 기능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조금은 남들에 비해 생각도 많고 예민하다라고 보여지던, 예쁘게만 보고 있진 않았던 제 단점들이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 관점의 전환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단점 대신 장점을 우선할 수 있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들기 시작하고 그걸 활용할 줄 알게 된다면 그게 바로 엄청난 무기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경험이기도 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했던 굉장히 놀라웠던 경험이 하나 있는데요. 그렇게 몇 번이고 정주행을 했었던 바로 그 채널에 때마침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시즌2가 시작된다 하면서 앞으로 계속 영상을 올리겠다라는 예고가 뜨는 거예요. 안 그래도 저는 그 채널의 컨텐츠에 대해서 굉장한 애정이 생겨 있었는데 너무 반갑고 기대가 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 했던 시도가 있었습니다. 영상에 댓글을 달아보는 거였어요. <laughs> 아니, 댓글 다는 게 뭐 대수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 인생사 대수였어요. 댓글까지 남긴다는 게 정말 쉬운 것만은 아닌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여러분도 그냥 듣기만 하시고 댓글까지 다는 분 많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압니다. 그게 어떤 마음인지요. 댓글 굳이 왜 달아요? 그냥 잘 봤으면 됐고 잘 들었으면 됐고 거기에 정말 좋았으면 하트 하나 눌러주면 사실 다 한 거거든요. 그 정도로도 너무 감사하다라는 걸 저도 알아요. 근데 댓글로 뭔가까지 남겨주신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마음이라는 걸 제가 알아요. 그래서 저도 남겨주시는 분들께 무한 감사를 드린다라는 말씀을 또 함께 전하면서 아무튼 그 문장 하나만으로 어떤 감정을 남긴다라는 게 되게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특히 어떤 글이나 문장이 상대방에게 다르게 잘못 읽힐 수 있다라는 여지를 같이 갖고 있다 보니까 더 조심스럽더라고요. 근데 유튜브? 이렇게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이 채널에 내가 어떤 생각을 진솔하게 표현한다? 너무 어려운 거예요. 한두 문장 안에 제가 담을 수 있는 걸 임팩트 있게 전달한다라는 것도 좀 쉽지 않은 조건이더라고요. 근데 해봤죠. 왜냐하면 진짜 찐으로 반가운 마음이어서. 그리고 두 번째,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보겠다라는 저만의 나름 결심을 했으니까. 그래서 생전 안 해본 짓을 <laughs> 별안간 시작했습니다. 너무 어색했죠. 뭐랄까, 그 컨텐츠에 달려있는 여러 댓글들이 많기도 하지만 주로 달리는 내용들이 팬들이 많이 보다 보니까 다 좋아하고 귀여워하고 칭찬하는 말들이 많아요. 물론 귀여워요. 맞아, 귀엽지. 근데 저는 그 귀여워 귀여워 사이에서 조금 결이 다른 독특한 댓글을 남긴 거예요. 진짜 제가 느끼는 그대로를 썼거든요. 저도 팬이니까 귀엽다고 쓸 수 있었겠죠? 근데 그런 마음으로만 느낀 것 말고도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그 컨텐츠 안에 있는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분석적으로 보잖아요. 그런데 그 혼자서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시청자들한테 와닿는지가 되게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좋은 피드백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되게 건설적인 의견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컨텐츠의 이런 면이 특별히 이래서 어때서 좋다라는 식으로 구체적인 칭찬을 좀 했던 거예요. 해보니까 또 뿌듯하더라고요. 이왕 읽어주면 좋겠죠. 근데 그거를 안 읽는다고 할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저는 표현한다라는 그 자체에서 이미 미션을 이뤘으니까요. 한 몇 시간 지났나? 알람이 뜨더라고요. 봤는데 그 댓글, 제가 남긴 댓글이 베스트 댓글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공감을 누른 거예요. 갑자기. 왜 그렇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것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댓글도 이미 많고 많았는데 저는 그냥 일상적인 문장으로 남겼던 되게 별다르지 않은 이야기들이었는데 왜 사람들이 댓글에 공감을 막 눌렀을까? 심지어 이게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누르니까 세상에 이 컨텐츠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잘 보이는 위치에 상위에 안착해 있는 거예요. 또 비슷한 일 하나가 또 있었는데 그때 제가 한 번씩 재밌네 하면서 듣던 라디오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라디오 컨텐츠의 매력에 빠지면서 챙겨 듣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듣는데 너무 웃겨서 막 제가 집에서 듣다가 혼자 막 웃었는데 잠깐만 하면서 저만의 미션이 또 생각이 났단 말이죠. 아니, 이렇게 너무 웃기고 재미있는데 이거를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표현되지 않으면 잘 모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런 호의적인 반응은 좀 많이 티를 내면 적어도 방송을 하는 디제이에게나 제작진에게나 아니면 같이 듣고 있는 다른 청취자에게 되게 더 좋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라디오 프로그램도요, 실시간으로 라이브 채팅을 남기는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그냥 남겨봤어요. 그냥 웃기면 크크크크 하고 크를 엄청 다는 거예요. 별거 없죠? 그러다가 슬슬 어느 날은 안녕하세요, 잘 들었습니다, 내일 봐요, 이런 인사도 남기기 시작하고요. 어느 날은 이제 정말 익숙해졌는지 하고 싶은 말이 생겨요. 보통 이렇게 뭔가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감정이 생기는 건 그만큼 제가 찐으로 느끼는 감정이 좋아서일 때가 많더라고요. 그때 제가 들었던 그 어떤 게스트 분이 되게 재미도 있고 유익했던 이야기들을 많이 하셔서 꼭 남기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남겼어요. 거의 그때도 끝나가는 타이밍이었고 해서 그냥 저 혼자만의 그냥 마무리 인사처럼 남기는 이야기였는데 조금 있으니까 그게 방송에서 바로 소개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영문 닉네임으로 이렇게 제가 화면에 보이길래 이름도 안 보이고 하니까 더 부담 없이 막 얘기를 썼던 건데 세상에 저는 몰랐죠. 방송국 화면에는 그게 실명으로 뜨나 봐요. <laughs> 갑자기 전국구 방송에 제가 이런 내용을 썼다고 송출이 그냥 방방곡곡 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러분, 저는 그 재미에 매일매일 더 열심히 남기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이름을 불러주고 제가 쓴 멘트를 읽어주는 DJ가 바로 제가 좋아하는 가수라면 <laughs> 여러분, 이건 끝난 거예요. 그냥 그날 제일 행복한 사람이 나라고요. 그냥 덕질에 도대체가 짜릿하지 않은 날이 하루도 없는 거예요. 정말 매일매일이 너무 즐거웠답니다. 저는 정말. 근데 정말 신기해요. 조금 더 용기를 내보고 그냥 내가 하는 표현들을 해봤던 게 전부였는데, 사실 이렇게 방송을 탄다거나 별안간 베스트 댓글이 된다거나 이런 거는 제 노력 밖의 영역인 운인 거잖아요. 정말 생각도 못했고 예상도 못했고 그런 반응들을 제가 경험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혼자 스스로 저를 자존감을 높이고 단점을 장점으로 바라보는 그런 것과는 또 다른 힘으로 엄청난 큰 용기가 되고 희망이 되더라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눈치를 보고 분위기 파악을 하면서 댓글을 남겨보기도 했던 거지만, 확실한 건 제가 남들이 쓰는 방식대로 따라가기보다는 제가 그냥 느끼는 대로 진솔하게 써봤던 시도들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엔 닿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만큼 노출이 되는 상황까지 가보니까 처음엔 정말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 두려웠던 마음들이 이겨내지면서 나아가게 됐었고 새로운 신선한 경험이 되더라고요. 그동안 나는 너무 감정이든 표현이든 가치관이든 무엇이든 너무 내 속에만 깊이 담아두고 있었는데, 조금 용기를 내어보니까 많은 여러 분들에게 공감이 될 수도 있는 말이었구나라는 걸 어떻게 경험을 하게 되면서 저는 이런 표현들이 이제 점점 어색해지지 않게 되고 더 잘해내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바뀌어가는 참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내 단점이 어쩌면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이 누군가에게는 돋보이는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 어쩌면 내가 가진 건 이미 좋은 무기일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 당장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백수 기간은 점점 더 스스로를 괴롭게 여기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줄로만 알았는데, 이런 깨달음들로 하나하나 이어지는 경험의 시간들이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가치가 없는 시간일까요? 정말 생산성이 없다고 여기는 그 시간들이 정말로 생산성이 없기만 할까요?
당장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갈 수 있어야 아는 것들, 보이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도 그저 허투루 바라볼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와 쉼이 그냥 확실히 믿는 구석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께도 그런 마음이 함께 하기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여러분의 작은 불씨 하나도 꺼뜨리지 말고 후후 타오를 수 있게 하시면 좋겠다라는 제 마음을 담아서 태연의 불티 들으면서 오늘의 쉼표 6번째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